모세와 아론을 돌로 치려 하던 회중들 중 14,700명이 염병에 죽었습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명하여 향로를 들고 달려가 아론이 백성을 위해서 속죄하며 그 염병이 퍼져서 죽은 자와 아직 살아있는 자 사이에 섰을 때 그 염병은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고 그들의 지팡이에 그 사람들의 이름을 쓰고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 지성소 안에 언약궤 앞에 두도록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택한 지팡이에는 싹이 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에게 원망하는 말을 그치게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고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모세에게 주었고 12개의 지팡이가 지성소 안 언약궤 앞에 놓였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증거의 장막 지성소에 들어가 보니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습니다. 원래 지팡이는 죽은 나무입니까? 살아난 나무입니까? 죽은 나무죠. 죽은 나무인데 지팡이가 어떻게 된 거죠? 살아난 거예요. 움이 돋고 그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습니다. 이 지팡이도 누구를 상징할까요? 예수님을 상징하겠죠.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 지팡이들을 모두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져와 자신의 지팡이를 들게 합니다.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반역한 사람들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나님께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합니다. 하지만 이런 하나님의 사려 깊은 뜻을 모르는 이스라엘 자손들은 자신들이 모두 죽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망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죽습니다. 우리가 다 망해야 됩니까? 라고 말합니다. 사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습니까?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죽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원망과 반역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이 땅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모든 사람이 죽을 뻔한 것을 아론과 모세의 중재로 인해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려 하십니다. 그래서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론을 선택하셨고 그리고 레위 지파를 선택하여서 섬기게 하셨다는 증거로 아론의 지팡이에서만 싹이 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아론과 아론의 지팡이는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합리적, 이성적, 민주적으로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합리적, 이성적, 논리적으로 살아가는 세상의 나라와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전능하신 왕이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통치가 일어나는 땅입니다. 모세를 누가 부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아론은 누가 선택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주권은 언제나 하나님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말씀하면 목사가 고도로 정치적으로 군다고 말합니다. 근데 아닙니다. 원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대로 가야 합니다. 저는 신약 성경에 안디옥 교회를 잊을 수 없습니다. 그 교회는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이들은 리더십 그룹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은 모두 금식하며 주님을 섬기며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령께서 하시는 음성을 듣고 그들의 담임 목사인 바나바와 부목사인 바울을 따로 세우고 선교지로 파송을 해버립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3절 말씀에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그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나라는 우리의 이성과 논리가 아닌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통치되는 나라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서 나아갈 때, 교회 안에 하나님의 성령의 전적인 통치가 일어날 때 교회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힘을 가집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어떻게 보면 군서교회는 그런 일들을 감당한 거예요. 코로나 때 그때 출석이 100명에서 105명 요 정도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 근데 7가정을 보낼 수 있어요? 보낼 수 없어요, 원래는. 근데 믿음으로 그 일들을 감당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3년 넘게 지났는데 한 200명 정도 모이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하나님이 부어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교회인 우리의 삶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으십니까? 나는 정말 내게 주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방식을 따라서만 살고 계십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성령이 통치하시는 그 영역이 늘어날 때마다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 앞에서 우리의 이성과 논리와 합리적인 사고까지도 다 내려놓으시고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심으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하나님께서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통해서 모세와 아론을 선택하셨고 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심을 회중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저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근데 주님, 저희들이 삶을 살아갈 때에는 정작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방식을 택하여 갈 때가 더 많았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들의 계산과 논리와 이성을 내려놓고 주님의 성령의 이끄심을 철저하게 따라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며 생명을 살리고 세우는 역사가 일어나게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